안녕하세요. 써니쌤과 함께하는 통일교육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우리 북한 친구들의 생활을 좀 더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통일을 위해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북한 친구들의 생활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미있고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같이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와 북한 친구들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친구들의 학교 생활은 어떨까요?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원격 수업하고 대면 수업하고 무척 힘들었지요. 또 원격 수업 때는 여러 가지 과제가 많아서 아주 어렵게 공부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북한 친구들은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할지 정말 궁금하죠? 통일교육원에서 멋지게 제작한 영상을 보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알고 보면 좋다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과연 북한 친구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학교는 어떻게 다니는지, 또 평소에 무엇 하며 노는지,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주제 네 가지를 골라봤어요. 짜잔! 그러면 이 중에서 과연 4위는 어떤 것이 차지했을까요? 4위 공개할게요. 4위는 바로 학교 생활입니다. 우리 북한 친구들의 학교 생활은 과연 어떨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북한 친구들이 다니는 학교를 소학교라고 해요. 우리 초등학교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소학교의 북한 친구들은 만 6세가 되면 입학을 하고 6년을 다니는 우리와는 달리 5년 동안 소학교를 다닌다고 합니다. 소학교를 마치면 초급 중학교에서 3년, 고급 중학교에서 3년간 공부를 하는데요. 우리의 중학교, 고등학교와 비슷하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아침 일찍 일어나 학교 갈 준비를 할 때는 우리와 다를 건 없는데요. 하지만 등교를 할 때는 우리와 조금 다르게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들끼리 줄을 맞춰서 함께 등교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수업 시작 시간은 학교별로는 다르지만 보통 아침 8시에 수업을 시작해서 45분씩 하루에 5교시를 한다고 합니다.
쉬는 시간은 10분 정도라고 하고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과 비슷한 부분도 있고 또 아닌 부분도 있죠? 북한 친구들은 수업 중간 쉬는 시간에 우리와 비슷하게 여러 가지 놀이를 하는데요. 보통 남학생들은 땅 따먹기나 제기차기, 농구, 축구 등을 하고요. 여학생은 주로 윷놀이나 공기놀이 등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가볼까요? 북한에도 학원이 있을까요?
없는 것 같은데요?
없을 것 같다고요? 글쎄요, 북한에 학원이 없을까요? 과연 북한에는 학원이 있을지 없을지 지금 공개할게요. 5교시 수업이 끝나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집으로 가서 1시간 반 정도 점심을 먹고 다시 학교로 돌아옵니다. 우리처럼 학교 급식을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에 가서 먹고 오거나 도시락을 싸오기도 하고요. 방과 후에는 학교에 남아서 두세 시간 정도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하거나 음악이나 미술, 체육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활동을 소조 활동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처럼 학원이나 과외 같은 사교육은 없지만 소조 활동이 우리의 방과 후 수업, 동아리 활동, 학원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학교에서 모든 활동을 마치면 오후 4시, 5시쯤이 됩니다. 이후에는 동네 친구들과 모여 놀거나 숙제를 하기도 하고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며 남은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또 북한 친구들은 중학교에 가도 5교시 이후 집에서 점심을 먹고 학교로 돌아와 오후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수업을 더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을 뿐 소학교 생활과 많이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두 번째 퀴즈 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교복을 입는 친구도 있고 안 입는 친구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북한에서는 교복을 입을까요? 안 입을까요?
교복 입는 거 본 것 같은데?
직접 보셨다고요?
TV에서.
아, TV에서 보셨다고요? 자, 봤다는 사람이 있는데 과연 북한 친구들이 교복을 과연 입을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북한 친구들은 소학교부터 대학생까지 모든 학생이 교복을 입어요. 여름 교복과 겨울 교복 두 가지가 있는데요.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요. 바로 학교마다 교복이 다른 우리와 달리 북한 친구들은 학교가 다르더라도 모든 학생이 같은 교복을 입는다는 거예요. 또 우리는 3월에 새학기를 시작하지만 북한 친구들은 4월에 새학기를 시작한다는 점도 다른데요. 여기서 또 하나 신기한 점이 있어요. 바로 북한 친구들은 1학년부터 졸업할 때까지 담임 선생님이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1년마다 선생님이 바뀌는 우리와는 다르죠?
소학교 5년 동안이나 같은 담임 선생님과 함께 한다고 하니까 와, 마치 부모님과 같은 관계가 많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친구들과도 오래 지내다 보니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북한 친구들의 학교 생활 궁금증 다 풀리셨나요? 아, 맞다! 방학! 방학 얘기를 빼놨네요. 소학교는 여름방학이 8월에 한 달 정도, 겨울방학이 1월에서 2월에 한 달 반 정도가 돼요. 하지만 북한 학생들은 방학이라고 해서 여행을 가거나 개인 생활을 자유롭게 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여행증을 발급받아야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처럼 자유롭게 여행하기는 힘들다고 하네요. 하지만 북한 친구들도 우리처럼 여름에는 물놀이를 하고 겨울에는 썰매를 타거나 눈싸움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다음 순위가 궁금해지는데요. 3위 공개해주세요. 자, 3위는 소풍! 과연 북한 친구들의 소풍 모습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북한에서는 소풍을 원조, 등산, 들놀이라고 불러요. 우리처럼 봄과 가을에 주로 가고 보통 산으로 간다고 해요. 소풍을 가면 일찍 산에 올라서 오전에는 운동회를 하는데요. 밧줄 당기기, 보물찾기, 병 끼고 달리기, 선생님 업고 달리기 등 여러 경기를 한답니다. 그 후에 점심을 먹고 오후에 다시 모여서 학급별로 장기자랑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데요. 물론 우리 친구들 부모님도 어릴 때는 소풍 가서 장기자랑을 하곤 했어요. 그런 부분을 보면 남과 북 모두 소풍으로 즐거운 추억을 쌓는 건 비슷한 것 같죠? 그리고 소풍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도시락인데요. 우리 친구들은 주로 김밥을 싸가죠. 북한 친구들은 주로 밥, 삶은 계란, 반찬이 담긴 도시락을 싸간다고 해요. 특별하게 떡을 가져오는 학생도 가끔 있는데 북한에서 떡은 매우 귀한 음식이라 소풍에 갖고 오면 인기 만점이라고 하네요. 알면 알수록 북한 친구들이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럼 과연 2위는 무엇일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그래요. 저도 북한 친구들이 어떤 놀이를 하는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북한 친구들은 주로 함께 어울려 놀 수 있는 전통 놀이를 자주 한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친구들도 언니 오빠들과 함께 한 번쯤은 해보았을 숨바꼭질 놀이인데요. 북한 친구들은 숨바꼭질이라고 부르며 이 놀이를 즐긴다고 해요.
또 우리가 닭싸움이라고 부르는 무릎싸움도 산과 들에 나갈 때마다 자주 하는 놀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북한 친구들이 과연 이런 전통놀이만 하느냐? 아니에요. 물론 북한 친구들이 전통놀이를 자주 즐겨하는 건 맞지만 최근에는 다양한 형태의 놀이들이 생겨났다고 해요. 북한 친구들은 주로 텔레비전과 연결된 비디오 기계에 CD 같은 기능을 하는 게임 팩을 넣고 하는 비디오 게임 팩을 즐긴다고 해요. 최근에는 PC방과 같은 시설이나 전자오락실을 찾아서 게임을 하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처럼 스마트폰을 이용해 모바일 앱 게임을 즐기는 친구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중 북한의 인기 애니메이션 소년 장수로 만든 게임, 방탈출 게임인 4차원 비밀의 문, 유명 자동차 게임인 평양 레이서 등의 게임 앱이 북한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큰 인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게임의 종류만 다를 뿐이지 게임을 좋아하는 모습은 우리 친구들과 다를 게 없죠? 하루빨리 온라인상에서 우리 북한 친구들과 함께 게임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대망의 1위만이 남았는데요. 1위 공개해주세요! 오! 1위는 저도 굉장히 궁금했던 간식이네요. 과연 북한 친구들은 어떤 간식을 좋아할까요? 북한 친구들도 여러분처럼 간식을 좋아하는데요. 북한의 간식으로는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지지미, 펑펑이 떡이 있어요. 지지미는 우리가 먹는 부침개와 비슷한 간식이고요. 펑펑이 떡은 옥수수로 낸 가루에 설탕과 물을 넣어서 만든 떡을 부르는 말인데요. 북한 친구들이 널리 먹는 간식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과자나 떡, 사탕, 아이스크림 같은 간식들도 먹을 수 있고요. 우리의 초코파이나 라면 같은 음식도 인기라서 북한의 시장인 장마당에서 비싸게 팔린다고 하네요. 사람들이 많이 사는 평양과 같은 대도시에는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 근처 길거리 노점에서 간단한 먹거리를 판다고 해요. 여름에는 사이다와 같은 음료와 사탕, 빵 등을 팔고 겨울에는 군고구마, 뜨거운 음료 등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에도 패스트푸드라는 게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 같은데요.
오, 북한에 패스트푸드가 없다고 생각하셔요? 아쉽게도